당뇨병, 알고 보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당뇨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혹시 주변에 나 당뇨야라고 말하는 친구나 친척 한 분쯤은 있으시죠? 요즘은 흔하게 들리는 병이지만 사실 이 당뇨라는 게 참 얄궂습니다. 처음에는 아무 증상도 없이 살짝 찾아오거든요. 그래서 몰라서 방치하다가 나중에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편안하게 차 한잔 마시듯이 당뇨병에 대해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당뇨병, 도대체 뭐길래? 아니, 당뇨병이 뭐길래 다들 걱정을 하는 걸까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당뇨병이라는 건 우리 몸에서 혈당, 즉 피 속에 있는 포도당이 너무 높아지는 상태를 말합니다. 보통 우리가 밥을 먹으면 음식이 소화돼서 포도당이라는 형태로 바뀝니다. 이 포도당이 우리 몸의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로 쓰이려면 인슐린이라는 열쇠가 필요해요. 인슐린이 딱 맞는 열쇠처럼 세포문을 열어줘야 포도당이 쏙 들어가서 에너지가 되거든요. 그런데 당뇨병이 생기면 이 인슐린이 부족해지거나 혹은 열쇠가 맞지 않게 돼서 세포문이 열리지 않습니다. 그럼 포도당이 피 속에 둥둥 떠다니게 되고 결국 혈당이 높아지는 거죠. 왜 생기는 걸까? 여러분, 예전에는 당뇨병이 흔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요즘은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요? 첫째, 식습관이 바뀌었습니다. 예전엔 밥, 나물, 생선, 김치 같은 집밥 위주였는데 지금은 빵, 라면, 패스트푸드, 단 음료 같은 탄수화물과 당분이 많은 음식을 많이 먹죠. 이런 음식들이 혈당을 확 올리게 만듭니다. 둘째, 운동 부족입니다. 예전 어르신들은 논밭질 하시면서 하루 종일 움직이셨는데 지금은 차 타고 다니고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길죠. 우리 몸이 에너지를 쓰지 않으니 혈당이 쌓이는 겁니다. 셋째, 나이도 한몫합니다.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인슐린 기능도 예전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육십 대 이상에서 당뇨병이 확 늘어납니다. 마지막으로 유전도 무시 못합니다. 부모님이 당뇨가 있으면 자식에게도 당뇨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. 이런 증상 놓치지 마세요. 당뇨병의 무서운 점은 초기에 아무 증상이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도 불러요. 하지만 몸은 우리에게 작은 신호들을 보내줍니다. 목이 자주 마르다. 소변이 잦다. 평소보다 많이 먹는데도 체중이 빠진다. 손발이 저리거나 시야가 흐려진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꼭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. 에이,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큰일 납니다.
합병증이 더 무섭다. 사실 당뇨 자체도 문제지만 진짜 무서운 건 합병증이에요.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이 상합니다. 우리 몸의 모든 장기는 혈관을 통해 피를 받는데 혈관이 망가지면 눈, 신장, 발끝까지 피해를 보게 돼요. 눈에 가면 실명 위험이 생기고 콩팥에 가면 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고 발끝에 가면 괴사가 생겨서 절단까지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당뇨는 조용히 몸을 망가뜨리는 무서운 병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관리가 답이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다행히도 당뇨는 생활습관 관리만 잘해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일. 식단 조절. 흰쌀밥보다는 현미, 잡곡 섞은 밥을 드세요. 단 음료, 과자는 줄이고 대신 채소, 단백질, 좋은 지방을 챙기세요. 이. 규칙적인 운동. 하루 삼십 분 이상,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 빠르게 걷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헬스장이 아니어도 됩니다. 가까운 공원 산책부터 시작하세요. 삼. 체중 관리. 뱃살이 줄어들면 혈당도 훨씬 좋아집니다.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만 줄여도 큰 효과가 있어요. 사약과 병원 관리. 의사 선생님이 주신 약은 꼭 제때 드셔야 합니다. 정기적으로 혈당, 혈압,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아야 해요. 육. 당뇨, 평생 친구처럼 관리하세요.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처음엔 너무 무서워합니다. 하지만 사실 당뇨는 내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병이에요. 약만 믿지 말고 식단, 운동, 생활 습관을 바꾸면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. 당뇨를 적으로 두지 말고 평생 함께 가야 할 관리 대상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칠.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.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먼저 마시기. 단 음식 대신 견과류 한 줌 먹기. 하루 삼십 분 걷기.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이나 취미 생활하기. 정기검진 꼭 받기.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킵니다. 마무리하며 여러분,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? 당뇨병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. 하지만 겁낼 필요도 없습니다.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생활 습관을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당뇨를 미리 알고 관리하고 예방하는 지혜로운 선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.